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는 고넬료가 일가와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이하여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가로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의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교제하는 것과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한 줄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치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고넬료가 가로되 나흘 전 이맘때 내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홀연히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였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저가 바닷가에 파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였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더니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가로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되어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드디어 이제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방인의 집안인 고넬료가 보낸 사람을 따라서 갑니다. 그리고 이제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베드로를 맞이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은 고넬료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에 성령을 주신 하나님은 이 고넬료와 같은 이방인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셨음을 이제 표현하는 거예요.
고넬료에게 성령을 부어 주신 사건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성령 임한 사건과 동일한 사건이에요. 이방인의 오순절 사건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제 베드로가 가이사랴에 들어가니까 고넬료가 친척과 가까운 모든 사람들을 다 모아서 베드로를 맞이하는 장면이 나와요. 고넬료는 로마 군대 장관, 즉 백부장의 직분을 가진 장교예요. 그리고 그는 어, 하나님 믿지 않았던 이방인의 삶이었어요. 하지만 베드로는 로마가 정복한 식민지 땅에 아주 초라한 전도사였죠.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는 가난하고 초라한, 이 초라한 옷을 입은 베드로는 아, 음, 유대인의 삶의 모습이에요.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이 두 사람은 평생 안 만나야 될 사람들이 지금 만나게 된 거예요. 어, 유대인은 정치, 경제적으로는 어렵지만 종교적으로는 이방인을 무시해요. 그들이 비록 로마 식민지에 살지만 이 복음에 관해서는 아주 강하게 자부심을 갖고 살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종교적인 우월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알고 보면 아주 어색한 만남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사실이라는 거죠. 근데 그 안에 이 사람들이 순조롭게 대화할 수 있는 조건이 뭐냐면 그 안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뭐예요? 그들은 둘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죠. 고넬료는 정치적인 우월감을 갖고 피지배자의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 그리고 두 사람이 다 기도드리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고넬료도 시간을 정하고 기도드리는 사람이었어요. 이렇게 기도드리는 사람끼리 영으로 만나, 만나면 영으로 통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생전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 어떻게 좀 뭐 친근한 감이 들고 또 뭔가 이렇게 끌리는 사람들 보면 대개 보면 기독교인들이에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 그리고 두 사람이 다 천사를 만났죠. 둘 다 기도의 응답을 받았어요. 기도 응답 속에서 두 사람이 다 기도를 드리면서 누구를 만나요? 천사를 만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들은 둘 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죠. 그때 상황은 유대인인 베드로는요, 정복자인 이방인 로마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는 안 돼. 육적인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큰일 나는 거죠. 죽으러 들어가는 것과 똑같아. 그러나 베드로는 그 이튿날 가이사랴의 고넬료의 집에 찾아갔다고 그랬어요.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어, 그의 집으로 들어갔던 것이죠. 그런 모든 습관과 제도를 초월해서 고넬료를 만나러 들어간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만남을 통해서 기독교가 유대인의 종교가 아니라 세계 만민의 종교가 되었다는 것을 선포하는 그러한 과정이었죠. 특별히 고넬료가 베드로 선지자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를 다 불러 모아서 복음을 듣고자 기다리는 장면을 보면 고넬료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을 변화시키게 하고 또 하나님 믿게 됨으로 구원받는 그러한 자리에 들어 하나님의 백성을 삼기 위해서 전도하는 그러한 열정이 얼마나 많은 사람인가를 볼 수 있어요. 고넬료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베드로를 초청했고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그래서 고넬료가 베드로를 환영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는 특별히 하나님의 선지자인 베드로가 도착을 하니까 최고의 예우를, 예의를 갖춰서 그의 발 앞에 엎드려서 절하는 장면이 보여요. 베드로를 누구처럼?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맞이했다는 거죠. 베드로 뒤에 계시는 예수님을 그는 바라볼 수 있었던 겁니다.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 보내신 분으로 영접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아이고 이러지 마세요. 나도 사람이요. 그랬더니 이 베드로가 고넬료를 이렇게 세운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도 당신과 똑같은 사람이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얘기를 해요. 그 의미는 나에게 예의를 갖추지 말고 오직 주님께만 경배드리고 자신에게는 경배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들었어요. 베드로는 자신을 통해서 죽은 자가 살아나고 한 번에 오천 명을 회개시키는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도 그는 그 마음속에 자만과 교만의 마음을 갖지 않았다는 거죠. 그는 자신이 예수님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는 거짓되지 않은 삶을 살았어요. 만약에 여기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주신 능력을 받아서 그 능력을 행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귀머거리가 귀가 열리고 장님이 눈을 뜨는 사건이 일어나면 다 그 안에 뭐가 제일 먼저 들어가요? 교만이 들어가요. 내가 이런 사람이야. 그러다 보면 그 뒤에 뭐가 따라와? 이 단, 삼 단 교주의 자리가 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여기서 절대 흔들리지 않고 자만과 교만의 삶을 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넘어지면 그가 거짓된 자가 되고 이단의 교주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는 겸손하고 진실하게 모든 영광을 오직 하나님께, 예수님께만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았어요. 그 후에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 너희가 알지 않냐? 거기 여기서 위법이라는 것은 율법에 이방인을 만나지 말라고 했으니까 이것으로 인해서 나는 너희들 만나는 게 부담스럽다는 얘기예요. 이 베드로가 유대인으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자기가 여기에 온 이유를 설명하면서 말을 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사회적 상황은 유대인이 이방인과 같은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은 그의 말대로 그 율법에 엄청난 어긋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유대인은 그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을 받았다고 믿고 자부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택함받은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모든 이방인과는 상대도 하지 않을 뿐 아니라 그들과 음식도 같이 먹지 않고 교제도 같이 하지 않았어요. 말도 함부로 섞지 않았어요. 그게 나중에 바울서신에 보면 유대인, 나중에 이제 유대인들은 베드로가 이방인과 식사하는 것을 봤다 그래서 비난하고 정죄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편, 하나의 어떤 편견에 지나지 않는 거, 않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명령하실 때 이방인의 그 무엇도 속되거나 깨끗한, 깨끗하지 않은 게 없다. 즉 다시 말해서 더러운 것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보따리 사건, 환상의 보따리 사건이 바로 거기에 각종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또 더러운 짐승들이라고 말씀하셨던 레위기 말씀을 이 시간에 베드로를 통해서 완전히 뒤집어 버렸어요. 거기 안에 있던 모든 어, 그 정하지 못한 그 모든 동, 동물들의 모습이 이제는 그 정하, 정하지 않은 것이 없다는 거죠. 거기에 동물의 종류들이 다 알고 보면 이방인들, 각 나라 사람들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해서 이제까지 자기가 가지고 있던 편견을 버렸기 때문에 이 고넬료의 집에까지 들어올 수 있었고 그들과 대화하고 오직 말씀에 의지해서 그런 순종의 삶을 살기로 작정을 했던 거죠. 이렇게 우리는 자기 색깔의 신앙, 또 자기 교회, 자기 교단 등 독선적이고 이기적인 신앙 태도의 편견을 버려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이방인에게 왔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뜻이 내 생각에는 비합리적이고 어리석어 보였지만 그냥 하나님이 하라시니까 말씀에 순종해서 이방인의 집까지 찾아들게 됐던 거죠. 그러면서 베드로가 마지막으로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라고 설명을 해요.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에 보니까 고넬료가 얘기를 합니다. 내가 한 사 일 전에, 삼 일 전에 저 기도를 드리는데 오후 세 시쯤 기도를 드리는데 갑자기 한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는 사람을 봤다. 거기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는 그러한 장면. 그래서 지금 고넬료는 지금까지 진행되었던 것을 사실적으로 베드로 앞에서 지금 설명, 내가 당신을 여기까지 모시게 된 것은 이러한 부분 때문에 모시고 왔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거죠. 사흘 전 자신이 오후 세 시에 기도를 드리는데 갑자기 한 빛난 옷을 입은 사람이 자기에게 나타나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앞에 서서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제를 되어 남을 이렇게 도와주고 선한 일을 행한 것을 기억하고 있다고 하시면서 천상과 바닷가 시몬 집에 머무는 베드로를 청하라고 해서 내가 당신을 초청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고넬료는요, 우리 예수님이 당신에게 명하신 그 모든 말씀을 듣고자 이 자리에 이 사람들이 다 모였다고 하면서 지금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서 있으니까 말을 해달라고 얘기했어요. 여기서 보면 우리들이 어디 앞에 서 있느냐에 따라서 네 종류의 사람들의 모양이 있어요. 첫째는 어떤 사람은 자기 앞에서, 자기가 제일 앞에서 가는 삶을 살아가요. 다른 사람의 말은 듣지도 않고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한 삶, 즉 잘난 척하는 사람, 교만한 사람, 남을 무시하는 사람, 자기 중심적이고 반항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것은 바로 내가 제일 앞에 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타인 앞에서 살아가요.
그런 타인 중심적, 남들을 위한 삶은 아주 기가 막히게 사는 사람. 근데 그 사람들 앞에서 잘잘못에 대한 자기 주장은 절대 못해요. 왜? 지금 말하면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받을까 봐. 자신의 주장을 하면 죽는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삶은 늘 기회주의적이고 나약한 심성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세 번째는요, 어, 실리 앞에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늘 자기의 이익, 실리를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 나오는 것도 손익 계산하는 사람들. 내가 교회 가서 오늘 성도들 만나면 누굴 만나서 뭐 하고 누구 만나서 뭐 하고, 많은 교인들을 보고 그 사람들에게 장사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오는 거죠. 이들은 나는 없고 상대도 없고 그 사람 속에 뭐만 있어? 맘몬 귀신이 들어가고 물질만 있는 사람이에요. 교회에 돈 벌라고 나오는 사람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참된 신앙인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참된 신앙인은요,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하고 하나님 앞에서 행동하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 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사람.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행함에 있는 믿음을 보이는 사람들의 모습이죠. 항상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가든지 주님만을 생각하고 주님의 뜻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 늘 그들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상주심과 심판하심을 믿고 자기 언행에 늘 조심하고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어느 날 알렉산더 대왕이 자기의 귀중한 그 보화 창고를 열고 그걸 갖다 다 신하들에게 나눠줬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의아해서 알렉산더 대왕에게 묻습니다. 아니, 어떻게 해서 이거를 다 나눠주고 베풀어 주십니까? 라고 물으니까 나는 나만이 아는 귀한 보물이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그의 신하들이 그거 뭐냐고 물으니까 그것은 내가 갖고 있는 희망이다.
내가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을 목표를 놓고 살, 설정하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유일한 나의 즐거움이고 행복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 삶 속에 뭐가 필요 없다? 물질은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사람답게 사는 사람이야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다른 사람이 듣지 못하는 것들을 들으며 살아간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 고넬료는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보게 돼요. 왜? 그가 군대 장관이었고 장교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늘 겸손하고 온유의 마음을 갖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그를 지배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가 이방인으로서의 경건의 극치를 보여주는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구제하고 또 늘 하나님과 시간을 정해놓고 만남의 시간을 갖는 기도드리는 사람. 그가 로마 군인이라는 신분과 우월감을 극복합니다. 신분과 재산, 지식을 털어버리고 깨끗하고 경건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말씀에 순종해서 결국 복음 전도자인 하나님의 사명자인 베드로를 초청하는 자리까지 오게 됩니다. 그는 화려한 자신의 삶을 버리고 말씀에 의지해서 저러한 갈릴리 어부를 초청하게 된 거죠. 세상을 살아가는 세상의 눈으로 보면 고넬료의 삶과 베드로의 삶은 상대가 되지 않아요. 하지만 고넬료는, 고넬료는요, 베드로를 어부로 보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선지자로 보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으로 존경을 표했던 거예요. 주님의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실 것을 듣고자 귀를 열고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고넬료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경외심이 있었던 사람이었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들도 강단을 통해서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될 때, 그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자세로 전하는 말씀을 들어야 될 줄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판단하고 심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 말씀하옵소서, 제가 순종할 테니 먼저 말씀하시라고 하면서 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우리 마음속에 영적인 능력과 권세가 임하게 됩니다.
흔히 교인은요, 십 퍼센트 말씀을 듣는 교인들이 있고 오십 퍼센트 말씀을 듣는 교인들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나오는 이 백부장인 고넬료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듣고 순종했다라는 거죠. 그렇게 그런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된 거예요. 베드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원했기 때문에 그가 그 소리를 듣게 되고 또한 또 더 큰 능력을 받게 된 겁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이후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능력과 권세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신령과 진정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과 의를 세워가고 주님의 뜻하시고 계획한 대로 우리의 삶들이 새롭게 변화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임재함을 통해서 새 영 새 마음을 받게 하시고 이전 것이 지나가서 이제 새 것이 되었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가 이전 것은 다 잊어버리고 옛날 것은 다 지워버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주여 축복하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이 이제 새 일을 행하는 것을 보고 듣고 깨닫고 그것을 통해 내 삶이 완전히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축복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을 기뻐하게 하고 또 주님을 웃게 할 수 있는 하루의 삶을 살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